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 위메이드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 구만 원을 깨고 음봉이 나와서 크게 가격이 붕괴를 했고, 오늘도 이제 가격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그동안 이제 위메이드가 고점 대비 많이 빠졌거든요. 고점이 이십사만 오천 원이었으니까 뭐 반토막만 돼도 많이 된 건데, 반토막이 아니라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팔만 원대까지 내려갔으니까. 그래서 어제 고통을 호소하신 분들이 많았고, 어제 뭐 손절도 많이 하신 것 같고, 그래서 위메이드가 어제 크게 하락을 했다. 심리적인 마지노선을 깼, 마지노선을 깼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뭐 위메이드가 하락하게 된 배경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여기 어제 보고서가 나왔죠. 보고서가 나와서 이 보고서의 이제 주요 내용은 이제 위메이드 일 분기 실적이 좋지 않다, 저조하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십일 년 일 분기, 그러니까 작년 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이백칠십오억이 나왔는데 올해는 그거의 절반도 안 되는 한 백이십억, 백이십육억 원인가요? 네, 그 정도로 낮게 평가를 했습니다. 아, 영업이익은 백이십일억 원으로 평가했네요. 그래서 전년 대비 오십육 점 일 퍼센트 감소할 거다. 그러니까 반토막도 더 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영업이익이 저조할 거다. 이런 평가를 해가지고 어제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해, 하고 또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네, 그렇게 해서 뭐 손절도 많이 하신 것 같고, 그래서 어제 위메이드 하락이 크게 나왔다. 근데 어제 이제 그러면 왜 이렇게 영업이익이 많이 저조하게 나오느냐, 그런 주요한 이유로는 네, 마케팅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마케팅비가 크게 늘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케팅비는 일월 드레이코 메이프 소각에 사용된 백억 원이 마케팅비 예산에서 사용돼서 일 분기 마케팅비가 전년보다 백구십 퍼센트 늘어난 백육십육억 원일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래서 마케팅비가 크게 늘어났는데, 그 크게 늘어난 원인은 일월 달에 드레이코 메이프 소각을 했는데 여기에 백억 원이 쓰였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그만큼 많이 깎여서 저조한 실적을 볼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원래 현금을 써서 이거를 드레이코 소각을 한 게 아니고, 원래 재단에 책정된 그 마케팅 비용으로 책정된 그 재단 물량을 써서 사용한 걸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 드레이코 소각에 백억 원이 쓰인 거를 이 마켓 그 영업 비용으로 잡는 게 맞냐, 네, 그런 취지로 어제 이야기를 했고, 제가 알고 있던 거랑 다르다. 네, 그런 이야기를 해서 어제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는데, 네, 위메이드 폭락 중 드레이코 소각 마케팅 비용 백억 원 증가 맞나요? 그래서, 어, 제가 알기로는 그, 그 영업 비용으로 잡히지 않, 않을, 않는 건데 잡아서 실적을 낮게 평가했다. 그런 취지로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밑에 댓글을 보니까 실제로는 백이십삼만 개도 사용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요 김상호님이 실제로 백이십삼만 개 아니고 육십삼만 오천 위믹스로 끝났습니다. 아, 드레인 백억 가치가 어쩌게 측정된 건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위믹스 월렛에 가서 거기 보면은 일별 그 가격하고 그다음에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확인해 보러 그 위믹스 월렛을 갔는데 거기는 이제 자료가 일월 달까지는, 일월 달 건 없더라고요. 이월 달 거까지만 있고. 그래서 여기 그 드레이코 홈페이지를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여기를 이제 자주 왔는데 지금은 아, 이 홈페이지를 우회를 해야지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와보니까 여기 드레인 buyback and burn 일월 십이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했다. 네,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 바로 이렇게 보고서가 바로 나와 있더라고요. 약간 허무하게. 네. 드레인 리포트 보고서가 나왔는데 실제로는 드레이코를 천만 개를 매입해서 소각하기로 했는데 실제로 거래된 거는 오백십육만 팔천구백이 개, 개죠. 오백십육만 개만 매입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시장가로 사고 그게 아니고 이게 이 드레인 프라이스 영 점 일이삼 위믹스 크레딧 가격에 이제 뭉탱이로 걸어놓은 거기 때문에 아, 이게 약간 그 수동적인 거죠. 수동적인 매입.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그 주식으로 치면 자사주 매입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백억 원 한다고 해놨는데 그 뭐 육 개월 동안 매입하기로 해놨는데 실제로는 백억 매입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러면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기간 연장을 하는데 이 드레인 소각 같은 경우는 아까 봤던 일월 십이일에서 이십오일까지만 딱 하고 끝냈던 거죠. 그래서 그 기간 내에 매입된 거는 실제로는 천만 개가 아니라 오백십육만 팔천구백이 개가 매입이 돼서 소각이 됐고, 그러니까 약 한 절반 정도만 매입이 된 거예요. 요것만 봐도 어, 백억 원은 안 쓰였을 것이다. 이게 바로 예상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구입에 사용된 위믹스 크레딧은 육십삼만 오천칠백육십육 개예요. 그러니까 아, 육십삼만 오천칠백육십육 위믹스가 사용됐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백이십삼만 개인데 이 가격에 그게 아니라 그 절반 수준인 육십삼만 오천칠백육십육 개만 아, 사용이 됐다는 거. 그러니까 요것만 딱 봐도 백억 원은 사용이 안 됐겠죠. 한 오십억 내외로 사용이 됐겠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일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거든요. 근데 여기 위믹스가 또 공교롭게도 이때, 어, 많이 올랐어요. 종가가 구천사백오 원으로 끝납니다. 아마 이때 업비트 상장해가지고 이렇게 반등이 세게 왔던 거 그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종가가 구천사백오 원이고 처음에 이제 매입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이십오일 종가를 보면은 오천칠백팔십 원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그 계산을 해보니까 이, 이때, 아, 드레이코를 매입할 당시에 위믹스 시가 평균은 약 칠천사백 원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대략적으로 계산했을 때, 아, 이 드레이코 매입 당시 위믹스 가격은 한 칠천사백 원 정도 된다. 그러면 여기 곱하면은 대략적으로 얼마를 썼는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육십삼만 오천칠백육십육 개예요. 그러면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곱하기 육십삼만 오천칠백육십육 개 곱하면은 네, 약, 약 사십칠억 원이네요. 사십칠억 사백육십육만 팔천사백 원. 그러니까 오십억이 안 쓰였다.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오십억 그 정도밖에 안 쓰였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그러니까 이 절대 그 마케팅비로 잡았던 이 일월 드레이코 매입 후 소각에 사용된 백억 원을 이제 마케팅으로 잡아서 실적이 저조하게 분석을 했는데, 이 백억 원 자체가 절대값, 이 백억 원 자체가 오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저 드레인 그 드레이코를 매입 후 소각한 그 당시에 쓰였던 위믹스는 대략적으로 지금 계산해 보면 한 사십칠억 원 정도 쓰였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마케팅비 백억 원을 잡아서 이 위믹, 위메이드 실적을 낮게 평가한 거는 일단 절대값 자체가 오류가 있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말하고 이 동영상 끝내겠습니다. 네.